나의 26년 국학운동. 나는 지난 26년 동안 국학을 국학이 아닌 여러 가지 이름으로 알리는 일에 주력해왔다. 어떻게 하면 홍익 철학을 누구나 쉽게 체험할 수 있는 기술로 만들까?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이 신명나게 동참할 수 있는 국학운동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국학의 현대화, 생활화, 과학화, 세계화를 위해 연구하면서 많은 프로그램을 개발했다. 단학, 뇌호흡, HSP 정충호흡들이 모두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탄생한 것들이다. 나는 이것들을 통틀어 인간 삶의 질을 높이는 기술이라는 뜻에서 Human Technology HT라고 부른다. 이 내용들을 정리해 미국에서 먼저 출간한 책 휴먼 테크놀로지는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정신을 서구식으로 표현한 책 힐링 소사이어티에 이어 동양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아마존 베스트에 오르기도 했다. 나는 이 사실을 널리 자랑하고 싶다. 작가로서의 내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두 권의 책은 내가 쓴 것이나 그 책에 담긴 모든 내용은 우리 한민족의 국학의 뿌리를 두고 있다. 그 정신과 철학이 바탕이 되지 않았다면 나올 수 없는 책들이었다. 그 책들이 서구인들에게도 열렬히 환영받는 것을 보며 나는 거듭 우리 국학에 담긴 범세계적인 정신을 확인했다. 영혼의 성장을 위한 삶, 인류와 지구를 생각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국학의 핵심이자 타오, 도의 정신이다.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한민족의 정신문화와 철학, 그것을 상품화하여 세계에 알리는 것이다. 그것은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길이다. 나는 이것이 우리 민족 최고의 상품이라고 자부한다. 국학의 생활화, 국학의 현대화. 우리의 국학은 천지인사상, 홍익인간 정신, 지구인 정신을 품은 큰 철학이다. 이것을 철학으로만, 학문으로만 알리는 것은 파급 효과도 적으며 따라서 내가 기대하는 만큼의 반향을 불러일으키기가 힘들 것이라고 생각했다. 필요한 것은 우리 국학에 담긴 철학과 정신을 우리 국민 모두가 직접 몸으로 체험하고 생활화하여 삶 자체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로워짐으로써 우리 국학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국학운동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었다. 인터넷에 비유하자면 국학의 정신은 기지국의 메인 서버요. 단학이나 뇌호흡 등의 각종 수련 프로그램들은 메인 서버의 정보를 각 가정까지 전달하기 위한 회선들이라고 할 수 있다. 속도도 빠르고 에러율도 낮은 성능 좋은 회선들을 개발하는 것이 급선무였다. 그렇게 가장 먼저 개발된 회선이 단학이었다. 나는 26년 전 안양 충현탑 공원에서 중풍 환자 한 사람에게 단학 수련을 지도하는 것으로 국학운동을 시작했다. 건강해지겠다는 일념으로 불편한 팔다리를 이끌고도 아침 운동을 나온 환자에게 몸이 건강해지는 수련이 아니라 국학의 정신과 철학부터 들이밀었다면 어땠을까? 그는 나를 제정신이 아닌 사람으로 취급하고 말았을 것이다.
단학 수련으로 점점 건강을 되찾은 그는 자기가 하고 있는 수련의 원리와 뿌리를 궁금해했고 이미 몸으로 체험하고 있었기에 나의 설명에 크게 공감했다. 국학을 부활시키겠다는 나의 꿈은 그 중풍 환자에게서 첫 꽃을 피워 하나의 센터로, 전국 36개 센터로, 더 나아가 전국 300여 개 센터로, 미국, 캐나다, 영국, 러시아, 일본, 브라질 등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87년 민족정신광복운동본부 발족, 88년 국학원의 전신인 한문화원 창립, 97년 민족정신광복 기념대회 개최, 99년 통일기원 국조단군상 건립운동 추진, 4년 동북공정 대응 고구려 지킴이 프로젝트, 4년 국학원 개원, 5년 광복 60주년 기념 으라차차 코리아 개최 등도 매년 빠짐없이 치러온 개천절 국민축제와 더불어 국학을 부흥시킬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를 마련하기 위한 준비 작업들이었던 셈이다. 그 과정에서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것이 단군상 건립 문제였다. 85년 염보현 서울시장이 단군전 건립을 추진했을 때 기독교 진영의 결사반대로 무산되는 것을 보면서 나는 상당한 충격을 받았다. 일본도 아니고 미국도 아닌 대한민국에서 이 나라의 국조전을 짓겠다고 했다는 이유로 서울시장 자리를 내놓아야 하는 사태가 벌어지는 것을 보면서 나는 어떤 광기를 느꼈다. 동시에 어느 언론 하나 그런 사태를 반박하는 기사를 내보내지 않는 것을 보면서 또한 큰 울분을 느꼈다. 2005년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서 열린 광복 60주년 기념 국민대축제 으라차차 코리아, 2004년 개천절을 맞아 제주 컨벤션센터와 탑동광장에서 동시에 열린 세계 한민족 평화 대축제. 그때 나는 민족단체들의 힘이 너무 보잘것없으며 보수적인 단체라는 냉대 속에 국민들의 공감을 얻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국학을 바로 알리면서 실질적으로 사람들의 건강과 깨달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힘 있는 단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공원에서 시작해 전국으로 단학과 뇌호흡을 알렸고 때를 기다려 전국에 360기 단군상을 세울 것을 제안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1년 정도의 시간을 예상했으나 놀랍게도 6개월 안에 360기의 단군상이 세워졌다. 마치 독립운동을 방불케 하는 뜨거운 열기로 삽시간에 전국적인 붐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은 사재까지 털어가면서 신나게 동참해준 국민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지금 이 지면을 빌어 당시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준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린다. 우리 역사를 공자, 석가, 예수의 눈으로 보지 말라. 지난 2004년 26년 국학운동의 꼭지점을 찍는 국학원이 드디어 완공되었다. 국학원은 우리 민족 고유의 선도문화를 부활시키기 위하여 선도문화를 현대화한 단학과 뇌호흡을 뇌철학과 평화사상으로 승화시켜 대중화하는 대국민교육기관이다. 이 책의 초판에서 나는 단군기념관을 조성할 수 있도록 정부와 국민 모두가 힘과 지혜를 모아줄 것을 당부했고, 그것도 안 된다면 나와 국학운동 시민연합 회원들의 힘으로라도 꼭 그 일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었다.
처음의 구상은 기념관이었으나 지난 2004년 실제로 세워진 것은 교육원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단순한 전시관이나 기념관이 아니라 교육입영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민족교육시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물론 국학원 안에는 단군, 한웅, 한인을 기리는 전시관도 마련되어 있다. 국학원을 설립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다. 국학은 나라의 학문이며 민족의 정신을 잃지 않은 정통성 있는 정부라면 국학원 설립은 나라에서 해야 할 일이다. 그러나 정부의 지원은커녕 어떤 경제단체나 종교단체의 지원도 없었다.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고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면 뜻을 세운 자가 해야 했다. 국학원을 설립한다는 것은 2000년 동안 잃어버린 민족의 중심 철학을 세우는 일이기 때문이다. 2000년 동안 사라진 민족의 얼과 정신이 국학원을 통해서 부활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국학원의 공식적인 설립일은 2004년 6월 5일이지만 그 터를 보면서 꿈꾸기 시작한 것은 10년도 더 된 일이다. 민족의 정신과 웅지를 품고 기를 수 있는 전당을 마련하고자 하는 소망을 품은 후부터 나는 적당한 자리를 찾아다녔다. 마땅히 국가가 해야 할 만한 규모의 일을 한 개인이 이끄는 민간단체가 하려다 보니 어려움은 도처에 산재해 있었다. 가장 큰 어려움은 재정적인 문제였다. 민족교육의 장으로서의 국학원, 지구인 정신과 인류 평화의 문제를 연구할 평화대학원대학교 등을 염두에 두면서 터를 보러 다녔으나 서울은커녕 천안 시내에도 그만한 터를 마련할 만한 여유 자금이 없었다. 당시로서 내가 할 수 있었던 최선의 선택은 천안 흑성산 골짜기의 땅을 매입하는 것이었다. 2004년 6월 공사 시작 10년 만에 개원한 천안 흑성산 자락의 국학원 전경, 민족교육의 전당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국학원 내부의 전시관. 10여 년 전 그 터를 처음 방문하던 날은 눈발이 날리는 차가운 겨울이었다. 차가 드나들 길조차 닦여있지 않은 산길을 걸어 올라가 눈앞에 맞닥뜨린 곳은 폐허가 돼버린 양계장터였다. 나는 그곳에 나의 꿈을 심기로 했다. 당시로선 아무 볼품없는 땅이었으나 유관순 열사, 임시정부 주석을 지낸 이동녕 의사, 흥사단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조병옥 박사 등 많은 애국지사들의 정기가 서려있는 터 하나만큼은 민족혼의 부활을 꿈꿀 만했다. 국학원 건립은 그렇게 첫 삽을 떴다. 터를 잡고부터 개원을 하기까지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어마어마한 자금이 투입되었다. 그 공사비를 감당하느라 나는 사재까지 털었으나 턱도 없이 모자랐고 재정난을 해결하지 못해 공사가 한동안 중단되는 사태도 있었다. 정부나 어떤 정치, 경제, 종교단체의 도움도 없이 단학과 뇌호흡을 국내와 해외에 보급함으로써 모아진 회비만으로 이 어마어마한 공사를 진행하다가 생긴 문제이긴 했으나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더욱 의미가 있는 일이다. 국학원 설립은 한민족의 염원이 담긴 일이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을 모을 때 더 의미 있는 일이기 때문이다. 그 시간 동안 나를 믿고 따라준 제자들과 홍익문화운동연합, 국학운동시민연합 회원들의 지지가 없었다면 국학원 건립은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들의 피땀 어린 신념과 의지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우리 민족의 정신을 바르게 알리고 부활시키지 않으면 우리 민족의 미래가 없다는 신념으로 나는 국학원 완공에 총력을 기울였다. 2004년 6월 5일 국학원 개원을 선포하던 날 많은 제자들과 회원들이 눈물을 흘리는 것을 나는 보았다. 나 역시 가슴속으로 뜨거운 눈물을 쏟았다. 26년 전 모악산에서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이 진짜인지를 세상 속에서 검증하고자 하는 것에서 시작한 국학운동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많은 일들이 있었다. 안양 충현탑 공원에서 한 명의 중풍 환자를 지도하던 것에서 25평의 단학선원으로 전국 순회 강연을 통해 다시 12개 센터, 36개 센터, 300여 개 센터, 2000여 개의 직장공원 단학동호회, 미국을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의 300여 개 센터로 계속 발전해온 것이 지금의 단월드의 역사다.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오해와 견제도 받았지만 그런 어려움 속에서 쓰인 역사이기에 더욱 가치가 있다. 현재 국학원에서는 효충도 교육, 민족혼 교육 등 민족정신 교육을 하고 있고 3군 사관학교의 생도들 및 여러 정부기관의 공무원들, 각종 기업체의 사원들이 교육을 체험하고 있다. 국학을 연구하는 많은 학자들과 연대해 포럼이나 세미나를 개최하고 학술집을 발간하고 있으며 학문적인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를 향해 대중들의 가슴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국학은 민족혼의 상징이다. 우리 역사를 공자의 눈으로도 석가의 눈으로도 예수의 눈으로도 보지 말라. 우리 역사는 단군의 눈으로, 단군의 가슴으로 이해해야 한다. 나는 국학원을 통해서 이를 알리고자 하는 것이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의 저서 한국인에게 고함 중에서.